안녕하세요 여러분, 수다랍니다. 문과 출신 친구들 중에서 연봉 1등 담당하고 있는 소시적 레드벨벳 조이라는 별명을 <laughs> 가지고 있는 저의 짱친 What's in my bag을 털어보겠습니다.
오 증권회사 다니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그냥 이건 평소에 들고 다녀요. 명품 가방 진짜 많았는데 너무 비싼 에르메스, 샤넬 이런 건 아니고 아래 단계 유행하는 거는 뭐 거의 하나씩은 다 있어.
근데 그걸 안 들고 이걸 메고 다니는 거야?
너무 거추장스러워. 애기 낳고부터 and 나이가 들고부터. <laughs> 나는 손을 자유롭게 하고 싶어. 매일 첫째랑 같이 출근을 하는데 회사 어린이집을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간편하게 다니고 있어.
<laughs>
<laughs> 이렇게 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좀 무거운 걸 들어도 괜찮아.
와, 크로스가 되네. 오, 좋다.
그리고 나는 점심에 사무실에서 먹어야 할 때가 많아가지고 집에서 도시락 싸갖고 다니거든. 그릇을 꼭 유리 그릇이어야 돼.
왜?
일회용품을 쓰지 않기 위한 것도 있고 플라스틱 용품 안 쓰려고. 그래서 유리 그릇을 들고 다니는데 유리 그릇이 너무 무거워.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입구가 넓은 거.
오, 탄탄해서 늘어지지 않는 것 같아.
늘어지지 않아.
맞지?
그리고 뭘 흘려도 빨 수 있고 그런 게 좋은 것 같아.
나도 여의도에서 일해봤는데 진짜 럭셔리 분위기인데.
맞아. 요즘에는 분위기가 많이 바뀌긴 했어. 옷에 자율이 생기면서 포멀한 옷에서 조금 캐주얼 옷으로 많이들 입고 다니고 있어. 근데 그 와중에도 럭셔리 하신 분들은 럭셔리 하시고. 마르지엘라? 복직 간다고 <laughs> 남편이 사줬는데, 그러니까 이유가 카드 이제 맨날 이렇게 갖고 다니는데 맨날 잃어버리고 이렇게 이렇게 돼요.
카드를 저 따위로 써야지 남편이 카드 지갑을 사줍니다, 여러분. <laughs> 내가 너 모자이크 해줘.
알았어요. 예, 이렇게 돼서 안에 뭐, 예, 이렇게 돼 있어요.
딱 무지네, 무지.
맞아, 무지. 그냥 이런 여러 가지가 들어가고 두 칸. 현금이랑
오, 가죽 만져보자. 오, 땅땅스.
가죽은 스크래치가 안 나. 그냥 많이 들어가고.
컬러가 되게 독특해. 팥죽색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잘 안 보이는 색깔이긴 하지.
오, 예뻐, 예뻐, 예뻐.
그게 무난해.
오, 예쁘다고?
그럼 다 물어보긴 하더라.
오.
근데 뭐 내가 산 게 아니니까 난 요즘 물욕이 없었어. <laughs>
오늘 룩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별거 없어요. 유니클로에서 세일하길래.
오, 유니클로야? 우와, 예뻐.
유니클로요. 메리노 울 가디건? 사이즈 L이요.
오, 라지?
요즘엔 조금 크게 입어요.
오, 핏이 되게 예쁘다 생각했어.
근데 옛날에는 조금 핏하게 입었는데 요즘에는 넉넉하게 입고 있어요.
맞아, 맞아. 너 되게 feminine한 옷 많이 입었잖아. 라인 드러나는 그런 옷 같은 거.
바지 안에다 넣어 입으니까 그렇게 커 보이지 않더라고.
오, 예뻐, 예뻐.
이건 노티아 디자이너 브랜드.
디자이너 브랜드.
인스타그램 피드 보다가 그 애가 입은 걸 보고 예뻐서, 핏이 예뻐서 샀어.
핏이 예뻐서? 네 핏도 예쁘더라.
요즘에는 이게 컬렁하게 많이 입더라고.
통넥 회사에서도 이렇게 입고 다녀?
응, 나 회사에 입는 거 그대로 입고 왔어.
와, 진짜 세상이 바뀌었다. 네.
요즘에는 운동화 신고 이런 거까지는 허용이 된다.
직장인,
하지만 상무님은 싫어할 수 있다.
<laughs> 하지만 입고 다닌다.
나는 입고 다닌다.
신발 보여주세요.
뉴발란스. 아, 이것도 남편이 사준 건데. 난 이런 운동화 그냥 오빠가 사주는 거 그냥 그대로 신어.
오빠 멋쟁이.
자켓은 그냥 오르예요.
약간 각진 스타일. 세미 정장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여성스러우면서 중성적인 느낌. 처음 샀을 때 치마가 올 때 옷걸이 집게를 찝어서 오는데 오르는 치마랑 똑같은 원단에 옷을 조금 잘라가지고 치마에 옷 집게 모양이 잡히지 않게 그걸 딱 해서 주더라고.
오, 센스다. 디테일 쩐다.
옷이 예쁘기도 했지만 그 디테일함이 조금 마음에 들어서 나는 더 샀던 것 같아.
응. 너도 막 샌드로 직구도 하고 그랬잖아.
쇼핑몰에서도 많이 샀고 그냥 H라인 스커트, 원피스 이런 것도 많이 입었었고 했는데 요즘은 좀 그런 거보다 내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을 많이 찾는 것 같고, 왜냐면 또 애를 봐야 되니까 이런 치마 같은 게 조금 불편하고 또 뭐 회사도 바뀌기도 했고 좀 몸을 꽉 조이는 게 내 몸에 안 좋은 것 같아.
응, 응. 어. 케어를 하면서, 응, 응,
이런 옷을 입는 인스타그래머들을 많이 봤지.
어, 응. 아, 어.
근데 물론 나랑은 다른 체형이야. 걔네들이 예쁘지만 나한테는 안 어울릴 수 있고, 그래서 좀 많이 상상하면서 사는 것 같아.
오. 참고를 해?
근데 참고는 많이 해.
오.
코디 참고 같은 거는.
브랜드를 몇 개 추천해 줄 수 있어?
브랜드? 노티아도 괜찮고 레이스, RRAC 괜찮고 얘네 둘을 좀 많이 산 것 같아.
어, 음, 음, 어.
노티아는 심플해.
이다.
베이직한 디자인이고 유행에 못 쫓아가는 것도 아니고 그런 느낌이고, 레이스도 비슷해.
어.
비슷한데 요건 조금 더 여성스러운 면이 있는 것 같아.
음. 오.
노티아는 조금 더 중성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게 종류가 있어.
어.
코트, 좀 자켓 그런 것들은 한섬류를 사기도 하고 안에 입는 것들은 이런 류로 다양하게 사고.
음, 음, 어. 신발은 주로 어디서 삽니까?
요즘 뭐 구두를 신는 것도 아니고 운동화를 신기 때문에 예, 100% 그래서 운동화를 신고 있어요.
회사에서도 100%? 아, 세상이 좋아졌다. 그래서 요새는 가방이나 뭐 명품 이런 건 아예 안 사시는.
아예 안 사. 근데 주변에선 되게 많이 사긴 해.
오, 또 그지?
반지도 이제 가방에서 이렇게 넘어갔어.
어. 오늘도 까르띠에 같이 갔다 왔거든요. <laughs> 음,
<laughs> 안 사려고 노력하지. 집에 있는 거를 많이 비우고 싶은데 그래서 직구한 옷도 팔고 있어.
음. 당근으로.
아니, 차란이라는 앱이 있는데
뭐야? 이거 또 알려줘야지 또 이런 거.
자기가 입던 옷을 파는 거야.
음.
브랜드 옷. 팔아줘. 근데 물론 수수료가 있어.
어, 어.
비싸. 수수료가 비싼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음,
근데도 뭐 집에서 안 입는 옷 그냥 가지고 있느니, 공간만 차지하고 있느니 갖다 파는 게 낫지.
음, 음, 음.
10,000원이라도 받는 게 낫지.
당근과 차이점은?
당근과 차이점은 내가 올리지 않아도 된다. 물건을 걔네가 가져가고 비닐백을 보내줘.
아, 가져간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래서 거기다가 다 넣어.
오, 음,
택배사가 가져가. 가서 이제 내 옷을 검수를 해. 팔 수 있는 옷인지 아닌지.
음, 음, 음,
팔 수 있는 옷이면은 걔네가 직접 사진을 찍고 올려주는 거야. 만약에 팔 수 없는 옷이라면 기부해도 되고 거기서 버려줘도 되고, 다시 받는다고 하면은 택배비 내고 내가 다시 받는 거고.
음, 음, 음.
당근은 내가 사는 지역만 되잖아.
그치, 그치.
차라는 전국의 모든 여자들이 본다.
신기하다.
근데 이제 내 옷이 픽이 돼야 되는데 픽이 안 될 가능성도 있긴 하니까.
아, 어, 어.
근데 뭐 어찌됐든 집에서 놀고 있느니 거기서 놀아라. <laughs> 최근에 나는 TV를 어차피 못 보거든? 안 봐. 그리고 육퇴를 해도 육퇴를 함과 동시에 나도 잠을 자기 때문에 <laughs> TV를 볼 수 있는 시간이 진짜 없어. 거의 없어.
왜냐면 얘가 출근 시간이 빨라요, 여러분. 증권사라서.
그래가지고 TV를 없애고 그림을 빌렸어.
What? 없애다는 게 무슨 말이야?
안 보니까 그냥 아예 빼서 구석으로 치워놨어.
어.
오픈 갤러리라고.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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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어.
그거를 근데 항상 보고 있었거든. 그림이 집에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계속 했었어.
음.
근데 실행에 옮긴 거지. 생각만 하다가.
개멋있어.
이벤트 뭐 이런 걸 해. 3, 4만 원이었던 것 같아.
응.
3개월 빌리는데. 근데 그림의 크기에 따라 달라. 계속 할 거면은 한 달에 4, 5만 원 정도를 내야 되는 것 같아.
응. 어때, 해보니까?
근데 나는 괜찮은 것 같아. 3개월에 한 번씩 그림을 바꿀 수 있는 거거든?
오.
더 주기를 빠르게 할 수도 있는데 그건 아마 추가 비용이 들 거고.
너 라이프 스타일 되게 재밌는 거 많다. 쓸데없는 얘기만 맨날 하다 보니까 이런 걸 진짜 몰랐어.
그림 보는 거 이제 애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거에 좀 친숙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하는 거지.
응. 오, 시작을 했어?
나도 마찬가지고. 애뿐만 아니라 나도.
어, 나도.
이거! 애기를 낳고는 색조 화장품을 산 적이 없어.
응.
근데 이제 복직을 하면은 또 입술에 생기를 줘야 되니까 여러 가지를 찾아봤지. 나랑 맞을 것 같은 색깔이었어.
응. 쿨 로즈.
약간 매트한데
어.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장밋빛? 살짝만 얹어줘도 생기가 돌아.
응.
좀 오래가. 지속력이 있어. 8시부터 12시까지 가는 것 같아.
오, 대박.
한 4, 5시간은 지속력이 있는 것 같은데? 몰라요.
이거, 오, 이렇게 착색이 남는구나.
네.
오, 착색 괜찮다.
이거 마음에 들어. 다른 색깔도 사볼 예정이야.
쿠션은 없어?
없어. 왜냐면 나는 아침에 화장하고 수정 화장을 하지 않아.
아침에 파운데이션 뭐 써?
에스티 로더 퓨처리스트.
어.
친구를 봤는데 화장이 잘 됐더라고.
어.
그래서 그게 뭐야? 그거 물어봤더니 이거래. 그래서 샀어. 걔 그것만 바른다는 거야.
오.
근데 나도 이것만 발라도 괜찮아.
피부 예뻐.
응.
최고의 팁이 걔가 쓰는 거 물어보고 사면 돼. 그게 최고야, 진짜.
맞아.
<laughs>
나 그래서 안 찾아보고 항상 주변에 있는 애들한테 <laughs> 옷이나 화장품이나 그런 것들을 다 브랜드를 물어봐.
꿀팁이다, 꿀팁. 아니, 우리 친구가 옛날에 또 나스부터 시작해갖고 또 색조에 미친 아이였거든요.
맞아, 맞아. 세상에 나는 없는 블러셔가 없었지.
그래, 블러셔에 미친 잔데.
요즘에 안 사. 될 일은 된다. 나는 책을 사서 읽는 편이야. <laughs> 책에 대한 욕심이 있어.
어.
집에다가 놔두면 그냥 마음이 편해져. <laughs> 샀다가 너무 가볍거나 별로 내 취향이 아닌 것들은 그냥 바로 팔아. 알라딘이나 뭐 당근에다가 팔고.
오. 애 둘을 키우고 회사를 다니는데 책 읽을 시간이 언제 있어? 어.
그러니까 책 한 권을 굉장히 오래 읽고 애들이 잘 때 밤에 뭐 육퇴를 하고 읽거나 아니면 뭐 애들 낮잠 잘 때 회사 스트레스, 승진 스트레스를 받고 있을 때 이 책을 알게 된 거거든.
응. 존머, 존머. 어.
근데 그거를 놔야 한다. 나 자신을 내려놓고 삶이 이끄는 대로 그냥 따라가야 한다.
그치.
집착하지 말고.
오.
그거를 따라가다 보면 또 다른 운이 생기고 결국 더 큰 걸 얻을 수 있다라는 굉장히 오래된 차예요.
응. 응.
결혼하기 1년 전에 남편이 산 차인데 스포티지인데 너무 오래된 차인데 그냥 오래된 차라 어디든 긁혀도 되고 <laughs>
응.
막 끌어도 되기 때문에 내가 끌고 다니고 있어요.
신박하다.
둘째가 생기면서 좀 더 큰 차를 샀는데 나는 집에서 여의도까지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거가 그렇게 가성비가 좋지 않았고 스포티지가 훨씬 연비가 좋아서, 왜냐면 주차장 가는 길이 너무 좁거든, 여의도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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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내가 그냥 자유롭게 끌고 다닐 수 있는 건 이 차에서 끌고 다니고 있어.
어, 예쁘다.
뭐? 친구가 여행 갔다가 사다 줬어. 그냥 장바구니 하라고. 아, 여기다가 도시락 <laughs> 넣어서 다니고 집에 가다가 뭐 살 거 있으면 여기다가 넣어서 다니고. 응, 응.
어, 좋다, 좋다, 좋다. 언제부터 그렇게 플라스틱 안 쓰려고 노력했어?
아, 아기가 잘 안 생기고 나서부터 좀 그런 거에 집착하게 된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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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몸이 건강하려면 내가 먹는 거, 입는 거, 뭐 이런 거를 조심해야 한다. 먹는 것이 곧 나다 라고 생각해서 플라스틱 잘 안 쓰고 성분 집착러야.
어. 진짜? 말해줘. 어떤 거에 집착하는지. 어.
나는 그런 이상한 거 들어간 거 안 사. 보통 냉동식품에 보면 많아.
오? 우리가 먹는 냉동식품에?
상세 정보에 혼합제제, 복합 조미식품, 콩기름, 향미 증진제, L글루탐산 나트륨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이런 게 안 들어간 게 있어?
그러니까 이런 음식은 안 먹어. <laughs> 난 진짜 안 사. 라면, 냉동식품, 떡볶이 뭐 이런 건 안 사. 근데 <laughs> 튀김은 좋아해. 그래서 먹기는 먹지. 근데 장을 볼 때는 안 사.
낯설다.
낯설어?
어.
어, 안 사.
오뎅 핫 뜬 거를 보내줬는데 안 먹는다고 하는 거야.
어. 그 오뎅들도 그런 게 너무 많이 들어있어. 그래서 만약에 그게 진짜로 먹고 싶으면 최대한 안 들어가 있는 걸로 골라.
오.
치즈 이런 것도 최대한 뭐가 안 들어가 있는 거.
음. 근데 이게 일리가 있는 게 너가 그리고 나서 임신도 다 성공적으로 하고 둘째까지 자연 임신이 됐고.
어, 그치. 애기 때문에도 있고 나를 위해서도 있고. 요즘에 브로멜라인을 먹고 있어.
음.
염증 붓기를 없애준다 <laughs> 그래서 먹고 있는데, 이제 이게 알게 된 경위가 옆 직원이 이거 좋다고 들어서 먹었고 그걸 또 추천을 받아서 또 그 옆 직원의 남편을 먹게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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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근데 남편의 식습관이 나처럼 튀김 좋아하고 맥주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햄버거 좋아하고 피자 좋아하고, 근데 안 움직여.
음. 나네, 나네.
<laughs> 근데 이거를 한 달 동안 먹었더니 3kg가 빠졌대.
진짜 그것만 먹었는데?
아무런 식이랑 운동 안 했대.
아,
전혀. 그래서 바로 샀지. 내가 먹은 지는 일주일밖에 안 됐고, 붓기가,
어. 근데 내가 먹었는데 나도 붓기가 확 빠져가지고 나도 지금 이걸 사 먹어야겠다 이런 느낌?
그러니까 염증 붓기가 있는 사람들은 이거는 효과가 좋다고 하니까 한번 실험을 해보세요.
그 사람들은 한번 먹어볼 만 하겠다. 그러니까.
아, 내가 요즘 루틴을 만들었어. 아침에 일어나서 물을 데워.
어,
80도 정도? 좀 따뜻한 물.
응, 어, 어, 어.
애사비 식초랑 레몬즙 타서 먹고 있어. 아침에 한 잔.
공복에?
근데 그랬더니 나 진짜 완전 심한 변비였는데 화장실 잘 가.
그래, 완전 심하잖아. 어, 대박.
굉장히. 이거는 좀 해볼만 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뭐 위에 안 좋다고 그러는 사람들도 있고, 산이니까.
어, 산이니까.
근데 또 뭐 좋다는 사람들도 있고 모르겠어. 여하튼 근데 나는 화장실 잘 가는 것만으로도 해볼만 하다. 그리고 사람 몸이 따뜻한 거를 먹으면 좋다고 하잖아.
어.
그러니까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도 좋고.
오.
오, 대박이다. 내 친구가 애 둘을 낳고도 살을 진짜 성공적으로 뺐는데 너의 다이어트 팁.
30대 후반은 다이어트가 너무 힘들대. 넌 찌지 말라.
살 안 빠져.
<laughs> 일단 찌면 안 되고 쪘으면 이건 다 아는 거야.
어,
그냥 무조건 식이랑 운동밖에 없어.
어,
나는 모든 방법을 다 했어. 식이, 운동, 마사지. 전방위적으로 다 내 몸을 힘들게 했어.
음,
원래 몸무게로 돌아온 거니까 25kg 뺀 거지.
어, <gasps> 어,
근데 애기는 3.3kg밖에 안 됐거든.
와, 처녀 때로 돌아온 거야, 지금?
거의.
아, 미쳤다. 진짜 대단하다.
이게 몸무게가 같더라도 체형이 달라서 어찌됐든 계속 운동을 하긴 해야 되는데 나도 요즘은 운동을 못하고 있고 탄수화물을 많이 줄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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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나는 알다시피 디저트를 너무 좋아해.
어,
그래서 원래는 맨날 먹던 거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이렇게 먹는 거.
어,
아, 그리고 공복을 지켜야 돼. 정말 빡세게 하려면 6시 이후에는 안 먹어야 되고 아침을 레몬즙, 물 먹고 따뜻한 물 먹고 10시 이후에 사과에 땅콩잼 발라서 먹고.
음, 안 먹, 어. 그 회사 가면은 회사에서 못 먹잖아, 그렇게.
그러니까 그걸 싸갖고 다니는 거야.
아, 대박.
도시락에 같이 공복을 14시간에서 최대 16시간 지켜줘야 돼.
아,
14시간은 지키고 있어.
헐.
지금도 지키고 있고.
와.
우린 점심시간이 빨라. 그래서 11시면 먹거든. 11시에 내가 싸온 거 먹거나 아니면 약속 있으면 나가거나.
음. 점심은 저녁은?
그냥 일반식 해. 이렇게만 먹으면 배가 고파.
너무 고플 것 같은데?
너무 고파.
어.
애기들 먹을 때 같이 그냥 애기들 음식 먹거나 그냥 뭐 이런 다이어트 음식 먹는 거지 뭐.
또 저녁 또.
응. 내가 집에서 먹는다고 하면.
아, 근데 너 저녁을 잘 안 먹잖아.
열심히 뺐을 때는 안 먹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빠졌고
음. 여러분, 체지방이 18인가 17이었어요. 미친 사람이라니까.
그러니까 입 터짐이 와가지고 그냥 다 먹긴 먹어.
어.
근데 이제 이러니까 이제 최저 몸무게에서 2, 3kg가 찐 거야. 그러니까 또 스트레스 받잖아. 그래서 자꾸 찾는 거야. 어떻게 뺄 것인가. 근데 결국에 답은 알고 있어.
안 먹어야 된다.
먹지 않고 운동을 해야 한다.
처먹지 말아야 된다.
뭘 식욕 억제제고 뭐고 다 필요 없어. 내가 먹는 걸 줄여야 한다. 내가 줄여야 돼. 근데 그걸 내가 못하니까 식욕 억제제를 먹고 싶은 건데 내 정신을 이겨내야 한다. 저번 달에는 달리기 수업을 했었어.
<laughs>
<laughs> 러닝크루 이런 거 요즘 많잖아. 회사에 있는 직원이 수업을 듣고 있대.
어.
달리기 수업.
너무 신기하다. 그런 게 다 있냐.
응, 나도 처음 알았어.
어?
달리기가 수업이 있다고? 그냥 달리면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그랬더니 그냥 달리면 무릎이 나가지 이러는 거지.
어.
맞아, 무릎이 나가. 무릎이 너무 아프잖아.
어.
근데 이 선생님이랑 달리면 무릎이 안 아파.
어. 헉?
그렇게 해가지고 알게 돼서 첫 1대1 수업을 받고.
어. 얼마?
비싸. 1대1 수업 2시간 15만 원.
미친 거 아니야? 달리기 가르쳐주면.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 선생님 전 마라톤 선수였어.
어.
원데이 할 때는 아예 나를 집중적으로 봐주는 거니까 스트레칭 하고 몸 조금 풀어주시고 그게 조금 시원했어.
아. 어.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달리는 거지.
어, 괜찮다.
거기도 크루가 있어. 그것도 한 달에 한 12만 원인가 15만 원인가 했었던 것 같아. 한 달로 끄는 거는 일주일에 2번이고 한 번 갈 때 2시간.
어. 어.
그렇게 싸진 않지. 근데 혼자 나가려면 의지가 부족해.
음.
어, 맞아. 돈을 내야 돼. 무조건.
그래서 사람이 돈을 써야 한다.
<laughs> 어, 돈 쓰고 같이 할 사람이 필요해. 참 빡세게 뺐을 때는 운동 뭐 했어?
러닝머신 하고 천국의 계단. 어렸을 때는 러닝머신 1시간만 속도 6, 7로 해서 하면 살이 쭉쭉 빠졌는데 이제는 그게 통하지 않아서 한 30분을 달렸다가 걸었다가 달렸다가 걸었다가 천국의 계단 속도 9 정도로 30분 하고 그러면 한 1시간 정도야.
음, 음.
천국의 계단은 그냥 5분만 해도 땀이 비 오듯이 와.
어.
근데 그게 너무 시원해. 나는 그게 좋더라고.
음.
그렇게 빡세게 내 <laughs> 몸을 굴리는 게 나는 좋아.
지금 여러분 제 표정을 보셔야 돼. <laughs> 표정 썩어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네가 지방 18%가 되지.
애기 낳고 조리원 갔다 와서 한 달 뒤부터 조금씩 시작한 것 같아. 처음부터 1시간을 했던 것도 아니고 10분, 20분 하면서 이제 점점 늘려갔었던 것 같고.
음.
키 168에 50 중반.
입으로 말해봐. 와, 이상적인 완전 아이돌.
무거울 유지해야 되고 탄수화물을 줄여야 되고, 탄수화물 줄이는 대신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데 단백질이 맛있는 게 잘 없어.
음, 음,
습관이 돼야 돼.
음, 음, 음.
습관이. 처음이 힘든데 이것의 맛에 길들여지면은 그냥 지금 네가 먹는 음식들이 되게 자극적으로 느껴질 거야. 나도 엽떡 가끔 먹는 거 되게 좋아했고 2년 동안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
거짓말. 어, 내 친구.
근데 이게 신진대사가 느려지잖아.
음, 맞아, 맞아. 소화 잘 안 되고.
그러니까 많이 먹고 좀 자극적인 음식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고 하루 종일 불편해.
음, 음.
그러느니 샐러드 먹고 조금 걸어다니고 그런 게 훨씬 내 몸에 편해.
Wow.
아, 요즘에는 목욕탕에 가.
What?
토요일이나 일요일 아침에 애기들 잘 때 6시나 7시에.
하지 않았어? 어.
마사지샵은 항상 10시에 열어. 나는 근데 7시에서 9시 시간이 좋은데 아침에 여는 마사지샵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 몸을 좀 순환을 시키고 싶다 생각해서 탕에 가야겠다.
어, 어.
목욕탕을 찾았지. 한 번 들어가는데 9,000원이니까 입장료가 9,000원으로 한 2시간 정도 쉬고 씻고 팩도 좀 해보고 뭐 그런 거 하고 오는 거지.
음, 음, 음. 그게 너만을 위한 힐링의 시간인가? 어.
목욕탕에 들어가면 좋은 게 뭐냐면 핸드폰을 못해.
음.
멍 하는 거야. 멍. 탕에 들어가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그런 거 많이 찾아봐가지고 <laughs> 사람한테 명상을 하는 게 그렇게 좋대.
오.
근데 명상이 뭔지 알아?
어. 뭐.
아무 생각도 안 하는 거야.
어. <laughs> 생각 졸라 하잖아.
근데 사람이 아무 생각도 안 하는 게 되게 어려워.
어.
진짜 어려워.
어렵지.
그냥 계속 잡생각이 난단 말이야. 근데 여튼 잡생각이 없어지는 것 같아.
오.
그러면 이제 몸도 좀 따뜻해지고 순환도 되고 하니까 뭔가 몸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는 거지.
오, 졸라 멋있어.
몰라. 이게 뭐 효과 있는지 아닌지는 뭐 아직 한 달밖에 안 됐고.
어, 14년 동안 직장 생활 했으니까 느낀 점.
<laughs> 딱히 회사는 다니고 싶지 않다. <laughs> 그치만 다녀야 하기 때문에 그래도 내 할 도리는 해야 한다. 근데 요즘 애들은 라떼는 이게 참 그러한데 보면 진짜 시키는 일만 하거든.
라떼는 말이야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계약서에 있어.
음.
너의 업무는 이것이다. 그럼 딱 이것만. 근데 회사는 그런 데가 아닌데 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이런 일도 할 수 있고 저런 일도 할 수 있고 8시부터 근무다.
어. 어.
그럼 8시에 와.
근데 8시부터 근무다라는 거는 그 시간부터 일을 하라는 얘긴데 그 시간에 출근을 하라는 게 아니고.
음, 오,
<laughs> 이것도 뭐 여러 논쟁이 있지만 어찌됐든 조금만 서로에 대한 배려가 있다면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어, 음,
너무 이기적으로 살 필요가 없다.
음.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다.
저는 그게 못해서 프리랜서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사람이 말하는 거에 한번 꽈서 생각할 필요가 없다.
어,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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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냥 말하는 그대로. 그대로를 그대로만 받아들여라. 두 번 생각하지 말고 얘가 왜 이렇게 얘기하지?
어,
뭐야? 뭐 이런 거. 그러지 말고 그냥 단순히 그 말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라.
대로.
그러면은 내 직장 생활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다.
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진짜 20몇 년을 봤지만 자존감이 되게 탄탄한 아이라고 생각하거든. 너의 그 나는 나 너는 너의 사고방식 되게 궁금해.
활발한 성격이 아니고 내 주변에 막 사람이 꼬이는 스타일도 아니고 하니까 항상 조금 외로웠던 적이 많았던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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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금 나를 방어한다고 해야 되나? 내가 살아가려면 이거에 상처를 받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한 것 같아.
응.
나는 나고 인간은 외롭다.
오, 어릴 때부터.
<laughs> 인간은 외로운 존재다.
헉, 응, 응, 응,
남이 잘 되면 뭐 배가 아프다고 하는데 그러지 않고 <laughs> 축하해 줄 수 있고. 근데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 내가 아기를 못 가지고 있었을 때 다른 친구들은 아기를 가졌어.
응. 되게 부러워하잖아.
근데 그러면 되게 부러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그리고 얘도 상대방도 나한테 얘기하기 되게 꺼려하고 그러는 경우가 많은데 별로 그게 그렇지 않았어.
응, 응, 응. 신기해.
응, 그건 걔 상황에 따라서 걔 몸의 컨디션에 따라서 된 거고 나는 그게 아직 준비가 안 된 거니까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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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굳이 남의 속도에 따라갈 필요가 없고 나는 나의 길을 가고 있는 거고 걔는 걔의 길을 가고 있는 거고.
응, 응.
근데 남자친구를 사귈 때도 그랬거든.
어,
항상 그렇잖아.
오,
연락이 안 오면은 짜증나고.
응, 응, 응.
근데 이거를 표출을 할 수는 없고, 물론 표출을 해도 되긴 하지. 근데 표출을 하면은 뭔가 내가 미치는 느낌이고, 다른 거를 찾는 거지.
자존심 상하고, 응.
이 사람한테서 찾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행복해질 수 있는, 뭔가 즐거워할 수 있는 거를 찾는 거지.
그런, 응. 근데 그게 그렇게 하다 보니까 됐어?
응.
진짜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 구독과 좋아요 이거 네가 말해봐. 구독, 좋아요.
꼭 그렇게 해야 돼?
아니?
구독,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